환영합니다. 스마트한자 그림고사성어 표리부동과 좌불안석 편입니다. 우선 맛보기 연상 퀴즈부터 풀어보세요. 그림 연상 퀴즈 첫 번째입니다. 함께 보시죠. 개가 밥을 먹고 있죠. 뭔가를 먹고 있습니다. 뭘까요? 개차반입니다. 차차 밥반이죠. 차반은 음식의 옛말로서 개가 먹는 음식, 즉 똥을 이릅니다. 개차반은 언행이 몹시 더러운 사람을 일컫고, 그는 술만 먹으면 개차반이 돼 라고 쓰이고 있죠. 그림 연상 퀴즈 두 번째 보실까요? 상평통보입니다. 도박판이죠. 뭘까요? 개평입니다. 낮게 평평할 평이죠. 여기서 평은 상평통보의 평으로서 돈을 이릅니다. 즉 개평은 낮돈을 말하고 도박판에서 딴 돈 중에 조금 떼어주는 돈을 이릅니다. 이제 정식 그림고사성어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. 뭘까요? 생각나시나요? 표리부동입니다. 겉표, 속리, 안일부 한 가지 동이죠. 겉과 속이 달라 음흉하며 진실되지 못한 속물적인 성품을 가리키는 말입니다. 겉과 속이 같지 않다는 뜻이고 구밀볶음이나 양두구육이 비슷한 사자성어입니다. 그는 야비하고 표리부동한 사람이야 라고 쓰이죠. 정식 그림고사성어 두 번째 보실까요? 역시 무엇이 연상되시나요? 좌불안석입니다. 안절좌, 안일불, 편안할 안, 자리, 석입니다. 앉아도 자리가 편안하지 않다는 뜻입니다. 즉 마음이 불안하거나 한 군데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안절부절 못하는 모양을 말합니다. 불안해서 한자리에 앉아있지 못함, 태연자약이 상대어가 되겠네요. 실수를 감추고 좌불안석하고 있네 라고 쓰일 수가 있겠죠. 스마트한자 표리부동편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